사월 이일 화요일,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과 그 이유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오늘 장은 오후 세 시 삼십 분 키움증권 기준으로 코스피 지수는 영 점 일구 퍼센트 상승한 이천칠백오십삼 점 일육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은 매수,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도로 대응했네요. 한편 코스닥 지수는 이 점 이구 퍼센트 하락한 팔백구십일 점 오구 포인트로 마감했습니다. 외국인과 기관은 매도로 임한 가운데 개인은 매수로 대응했습니다. 그럼 본격적으로 오늘의 급등 종목들을 살펴볼게요. 오늘 십 퍼센트 이상 급등한 종목은 총 십칠 종목으로 코스피에서는 육 종목, 코스닥에서는 십일 종목이 나왔습니다. 이 중 상한가 종목은 SK디앤디, SK이터닉스, 흥구석유, 씨엔알리서치, 강스템바이오텍 다섯 종목이고요. 오늘 하한가 종목은 없었습니다. 총 열일곱 개의 급등 종목들을 한데 모아서 섹터별로 묶어보니 두 개 테마로 나눠볼 수 있었어요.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일 번 반도체 섹터입니다. 어젯밤 미국 증시는 소비자 물가지수와 제조업 지표가 견조한 모습을 보이면서 유월 금리 인하 기대감이 후퇴하며 혼조세로 마감했습니다. 그러나 주요 반도체 기업들이 상승하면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는 일 점 일육 퍼센트 상승했는데요. 특히 메모리 반도체 기업인 마이크론은 중국 신공장 건설 소식과 뱅크 오브 아메리카의 마이크론 목표주가 상향 소식이 들려오면서 오 퍼센트대의 강세를 보였습니다. 한편 업계에서는 최근 이 주에서 삼 주 사이에 낸드 플래시 메모리 제품인 기업용 에스디디가 품귀 현상을 빚고 있다는 소식도 들려왔는데요. 에스디디는 Solid State Drive를 일컫는 용어로 에스디디의 품귀 현상은 에이아이 열풍과 함께 글로벌 빅테크들의 데이터 센터 구축이 잇따르면서 데이터 센터에 필요한 저장장치 수요가 폭발적으로 늘고 있기 때문으로 분석되고 있습니다. 이에 삼성전자는 지난해 최악의 불황기를 겪었던 낸드 부문의 기업용 에스에스디 가격을 올해 이 분기부터 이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정도 인상할 전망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러한 소식 속 삼성전자와 에스케이하이닉스가 이번 주에 발표할 예정인 일 분기 실적 기대감도 고조되면서 반도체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지속 주목받는 모습이었네요. 이 중에서도 엑시콘과 파두, 신화콘텍은 특징주가 붙어주었으며 신화콘텍은 현재 에스에스디 서버용 지이엔 오 커넥터를 국산화 개발 중에 있고 파두와 에스에스디 제조 계약을 맺어 해당 제품을 공급했다고 알려지면서 함께 상승했습니다. 다음은 이번 유가 섹터입니다. 시리아에 주재하는 이란 영사관이 폭격을 받아 이란 혁명수비대 고위 간부가 사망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란 정부는 공격의 배후로 이스라엘을 지목하고 보복을 예고했는데요. 중동 전쟁이 더 격화될 수 있을 것이라는 우려가 지속되는 가운데 중국의 석유 수요 증가 및 러시아의 감산 영향으로 국제유가가 다섯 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관련주들이 시장에서 부각된 모습이었습니다. 그 외 나머지는 개별 이슈로 오른 종목들인데요. 먼저 SK이터닉스는 회사 분할로 지난 이월 이십팔일부터 거래가 정지됐다가 지난주 금요일에 재상장한 기업인데요. 에스케이디앤디는 작년 구월 신재생에너지 및 에너지 저장장치 사업 부문을 인적 분할하여 분할 신설회사인 에스케이이터닉스를 설립하기로 결정한 바 있습니다. 그런 에스케이이터닉스는 상장 후 연일 상한가에 들어가면서 삼 일 연속 상한가로 마감했으며 에스케이이터닉스의 강세가 지속되면서 오늘은 에스케이디앤디도 함께 상한가에 들어가준 모습이었네요.
참고로 SK이터닉스는 한국에서도 대형 해상풍력 발전단지 건설 사업이 속속 추진되고 있어 풍력에너지 시장의 본격적인 개화가 기대된다는 소식도 지속 호재로 작용된 것으로 보입니다. 이어서 씨엔알리서치는 계열사인 트라이얼 인포매틱스의 에이드유라는 의료기기 제품이 에프디에이 허가를 받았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는데요. 이와 관련하여 씨엔알리서치의 관계자는 예측 가능한 의료기기 임상시험 환경을 구축해 나가고자 한다며 관련 부분의 임상시험이 원활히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이어서 강스템바이오텍은 아토피 피부염 줄기세포 치료제인 퓨어스템 에이디주가 식품의약품 안전처로부터 치료 목적의 사용 승인을 받았다고 밝히면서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 이와 관련하여 강스템바이오텍의 관계자는 치료 목적 사용이 승인됨에 따라 사월 중순경에 환자 투약이 진행될 예정이라며 임상 삼 상에 대한 topline 데이터는 유월 내에 확보될 예정으로 연내 품목 허가를 신청하고 이천이십오 년 하반기에 제품 허가를 받을 계획이라고 전했습니다. 다음으로 한화에어로스페이스는 주력 사업인 방위와 우주항공에 집중하기 위해서 인적분할을 추진한다는 단독 기사가 전해지면서 상승했는데요. 해당 기사에 따르면 오는 오일 열리는 이사회에서 인적분할 안건을 상정해 의결할 것으로 알려졌으며 최근 한국거래소의 인적분할 재상장을 위한 드래프트를 제출하고 사전 협의를 진행 중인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러한 소식 속 한화에어로스페이스가 지배구조 효율화를 통해 김동관 부회장을 중심으로 한 한화그룹 삼형제의 승계구도 윤곽도 더욱 뚜렷해질 것으로 전망되면서 강세를 보였는데요. 다만 이 부분에 대해 오후 두 시 사십 분경 미확정 공시가 올라왔으니 참고해주세요. 한편 플레이그램의 오늘 급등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습니다. 이어서 케이알모터스의 상승 이유는 파악되지 않았지만 케이알모터스는 최근 유상증자로 인한 권리락 효과 속에서 강세를 보였던 종목인데요. 이와 더불어 최대주주 지분 매각 추진 보도에 대한 조회공시 재답변을 통해 최대주주가 케이알모터스의 지분을 매각하기 위해 매각 주관사로 케이비증권을 선정하여 진행하고 있으나 그 이외에 구체적으로 결정된 사항은 없다는 답변을 받았다고 밝힌 바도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다음으로 유라테크는 한동훈 국민의힘 비대위원장이 국회를 세종시로 완전 이전하겠다고 밝힌 부분이 지속 호재로 작용된 모습이었는데요. 한동훈 위원장은 총선을 앞두고 여의도 국회의 세종시로의 완전한 이전 공약을 꺼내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유라테크는 세종시에 본사를 두고 있어 관련주로 분류되고 있습니다. 끝으로 에이텍은 다음 주 수요일에 총선을 앞두고 있는 만큼 정치 테마주로 상승한 것이라 파악됩니다. 에이텍은 이재명 대표 관련주로 분류되는 종목이니 참고해주세요. 그럼 오늘의 거래량 상위 종목들을 시장별로 살펴보고 마칠게요.